오, 왜 붙어있어요? 네? 왜 붙어있어? 코대, 일로와. 평소에 잘 안 붙어있거든요. 어릴 때는 잘 붙어있었는데 이게 어느 정도 크고 나서는 잘 안 붙어있더라고요. 어, 근데 오늘 딱 붙어있네. 그래서 이렇게 딱 붙어있는 거를 악! <laughs> 딱 붙어있는 거를 제가 평소에 보여드리고 싶어도, 예, 애들이 사춘기가 지나서 잘 안 붙어 있었는데 오늘 마침 딱 붙어 있길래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예. 요다가 온 거 아니야? 어? 미리 누워있는데 요다가 왔지, 그지? 응. 둘이 꽁냥꽁냥 좀 해봐. 김미리는 아무 생각이 없구만. 응? 아무 생각이 없어, 그지? 응. 김미리 씨는 아무 생각이 없고, 요다가 그래서 보통 이, 이 미리가 가만히 있으면 요다가 옆에 가서 이렇게 붙어있는 편인데, 예, 오늘 제가 잠깐 한눈 파는 사이에 이렇게 붙어 있어가지고 상당히 이게 보기 좋은데 보시는 분들은 뭐 어떻게 생각할지는 모르겠어요. 음. 이게 하여간 음, 너무 귀엽다. 음. 귀여워 죽겠다. 음. 요다는 음, 얼굴이 동그란 편이고, 김미리는, 김미리는 이제 세모난 얼굴인데, 발 한번 보여드릴까? 발. 음. 발을 딱 보시면은 요거 지금 미리 발이고 여기 요다 발인데, 요다가 스코티시 폴드라서 발이 조금 크기는 해요. 요 발 사이즈가 커가지고. 네. 근데 이렇게 보면 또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약간, 음, 자 해봐. 음. 내놔. <laughs> 어디까지 갈까? 음. 이렇게 보면 별 차이 없는 것 같아도, 예, 요다가 발이 조금 더 커요. 근데 왜 이렇게 생겼니? 어? 왜 이렇게 생겼어? 뭐야 이거, 이씨. 부엉이야 뭐야 이거? 응, 응 그래. 응. 잘생겼네. 굿. 김미리. 아이, 아이 실패다. 김미리, 김미리 일로 쇼. 고대시오.
둘이 자. 어. 형한테 기대서 자. 요다랑 미리랑 거의 아마 한 살? 어, 한 살 정도 차이 날 거예요. 김미리가 오고 나서 요다를 통해서 주셨으니까, 예. 거의 한 살 정도 차이 날 것 같네요. <laughs> 뭐야? 응? 찐빵이 있어, 이 찐빵. 야, 찐빵, 이 자식이. 어. 이씨, 뭐 찌그러졌어, 이 자식이. 어. 어? 누가 이렇게 반죽을 해놨는데? 자, 반죽, 호빵 반죽, 뿅! 누가 반죽해놨어, 이 자식이. 어? 어떤 자식이 반죽해놨어, 이거 왜 이렇게 동그래? 어. 굿. 굿. <laughs> 누가 반죽해놨어? 응? 자식이. 안 됐구만. 잘생겼다. 응. 굿이요. 아주 잘생겼어. 잘생겼구만. 평소에 이 제가 이렇게 쓰다듬으면, 예, 이런 표정을 짓는데 이게 찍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근데 오늘 제대로 찍혔네. 음. 요 맛에 고양이 키운다는 거. 음. 잘했슈. 음. 아이, 실패. 음. 껌 한번 씹어. 껌 씹어. 껌 씹어 빨리. 응. 헤이! 휘! 굿. 유다 이제 자. 안녕히 주무세요. 응. 인사해야지. 안녕히 주무세요.